안녕하세요. 승우포터 TV의 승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승우포터 TV 친구 시윤입니다. 자, 오늘은 같이 할 친구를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두 명인데 한 명은 현준이고 한 명은 좀 이름 밝히는 걸 좀 싫어해가지고 아이여가지고 공개는 못할 것 같고, 일단 친구 두 명이 오늘 같이 할 건데, 오늘은 클래식 번들 리뷰고, 저는 전기톱 리뷰, 뭐 승우가 좋거나 그러면은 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그 클래식 번들이랑 medikit bundle을 샀기 때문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골드입니다. 골드.
와, 골드.
이 영롱한 골드가 보이시나요?
잠깐만, 너 어딨어? 너 어딨어? 너 어딨어? 아, 골드, 골드. 와.
자, 4대4.
자, 가보자. 아, 큰 교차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희 이 소리가 좀 날 수 있는데 양이 좀 갔습니다.
아, 지금 너 목소리가 잘 안 들려서 뭐라고?
그 소리가 좀 딴 소리.
아, 해석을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시윤이가 지금 집에 있어가지고 조금 딴 소리가 들리거나 목소리가 잘 안 들릴 수 있다고 합니다. 클래식,
야, 승우야, 이거 보여? 이거 보여? 이 영롱한
그러니까 야, 이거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이거 손 이 전기톱 뽑았습니다. 시윤이가. 제가 그 선물을 해줬거든요, 한 개를.
어?
잠깐만.
처참하게 죽어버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처참하게 죽었다, 나도. 자, 여기서 제 친구 그 잘하는 친구 있거든요. 아, 다음 판에.
소리가
죄송합니다. 렉 때문에.
아, 일단은 지금 2대2니까 오케이. 죽였고, 아, Flare gun. Flare gun.
아, 나 왜 이렇게 안 되냐.
아, 안 돼?
너무 안 돼. 특히 저도.
아, 잠깐만.
여기로 들어갔거든요. 어우.
이 영상 쳤지?
잠깐만. 켰지, 영상은. Nice! Double kill. Double kill.
아, AK 뿌리드론 스킨 뽑고 싶다.
Double kill 맛있노.
한 명 풀피. 오케이. 저도야. 승우야, 죽이지 말아봐.
응? 어?
킬당은 미안.
아, 괜찮. 잠깐만. 오케이, 일단 역전했는데, 아직은 그래도.
자, 여러분들, 전 전기통만 해보겠습니다.
전기톱으로만 한다고? 다른 무기 아무것도 안 쓰고?
가능하겠어?
이렇게.
오, 뭐야.
내 쪽 2명.
전기톱을 잘 쓰긴 하네, 시온이가.
땡땡아, 나 좀 전기통 좀 쓰지 않아?
걔 한 명 죽였어.
땡땡아?
아, 땡땡이, 땡땡이. 아! 이름 안 불린 친구. 이 친구는 땡땡이. 아, 와, 진짜 에임. 와. 자, 땡땡이의 에임을.
내가
와, 진짜 뭐지?
그러니까.
아, 나 전기통 리뷰 싹 가능이었는데 아까.
와, 진짜. 와, 에임 장난 아니긴 하네. 잘한다.
진짜. 여기 없고?
아, 잠깐만, 왜 안 맞아? 새 총으로 간다, 그냥.
107렙 딸.
아니 진짜 뒤로 튀면서 세상 너무 산데?
와, 잠깐만. 어? 응? 어? 잠깐만, 나밖에 안 남았어?
그럼 저는 버티는 전략으로 갈게요.
망했는데?
그냥 나머지 분들 서포터 해주는, 버틸게요. 그냥 나머지 분 서포터 해야 되니까.
아이고. 오른쪽에 한 명 있습니다.
망했다. 나 페인트볼 총알이 없는데?
구상.
제 터널에 한 명 있어요.
총알이 없어. 으아!
구상, 구상!
아! 진짜.
쓰고 들어갈 줄 알았네요. 죄송합니다.
아깝다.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일찍 죽었네요.
뭐야. 드디어 목소리를. 일단, 잠깐만. 4대3? 4대3? 오케이.
저는 일단 버틸게요. 나머지 분 서포터하게.
아직까지는 우리가 유리해, 그래도 4대3이라.
자, 때문에 잠깐 마이크 껐어요.
저는 이
아, 오케이. 어?
컷.
누구 죽었어?
어, 잠깐만. 죽어.
60 마이너스 60.
나이스! 컷!
134는 마이너스 60.
마이너스 60?
부산 가능성.
어, 잠깐만, 뭐 움직였는데? 어, 잘못 봤다.
여기 있어요.
통로.
오케이, 나이스.
전기톱도 나쁘지 않지.
그 밑에 있어? 갈게. 어, 잠깐만, 여기가 길이 아니었잖아. 어? 할 수 있어, 민우야.
꺼내고 검정색.
우리 할 수 있지.
딸피, 딸피.
제발, 어딨어, 어딨어. 어, 여기 있다. 나이스!
아, 이겼다.
다풀 갑시다.
아, 다풀, 다풀. 오케이. 그래도 클본 사기를 잘한 것 같아, 나.
아, 근데 살짝 크리머는 그 세번이 너무 너프를 심하게 먹었어.
나는 그래도 만족. 아, 오케이. 이번엔 전장, 아, 빅 스플래시.
전장인데?
아, 스플래시 나 겁나 못하는데.
나쁘진 않아, 근데.
하, 저 오늘 새로 얻은 이 산탄총 가보겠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들 찍고 있나요?
이거 그 스킨 뽑았거든요.
아, 맞다. 친구가 지금
하이퍼. 새총, 톱, 구급상자. 오케이. 이런 스킨을 뽑았어요, 제가. 하이퍼 샷건이었나? 그거. 야, 뭐야. 빅 스플래시 겁나 크긴 하다.
저도 있어요. 저도 있어요. 저도 있어.
야, 왜 이렇게 점프가 안 돼, 여기. 어?
뭐가 많아?
상대가 되게 잘하는데요.
아, 그니까 상대 왜 이렇게 잘하냐, 진짜. 아,
좀 다구리가 심한데?
그러게.
좀 다구리가 많이 심한데? 키는 애들 왜 이렇게 많이 가요?
진짜 뭐냐? 상대, 야, 뭐지? 여러분, 저 말 없을 수도 있어요.
저희 다 빡게임해가지고 완전
그러니까, 잠깐만! 시작부터 이렇게 구상을 써야 된다니. 아니, 이거,
정말 체력이 2인데?
아!
아이고.
아, 상대 너무 잘한다. 잠깐만, 방금 만났던 애들 진짜, 와, 이게 된다고?
잠깐만, 이거 얘들아 우리 빡게임 좀 해야겠는데?
그니까, 야, 시연아, 이맵 그거지. 그 랜덤 무기.
예전에
맞아, 맞아. 근데 이 맵을 그냥 그 일반으로 해본 적은 한 번도 없어. 그 랜덤 무기로는 해본 적이 몇 번 있는데. 잠깐만. 뭐 어디야? 잠깐만, 나 아무것도. 나 체력이 없어. 잠깐만, 나 구상으로 체력 좀 채울게.
있다 이거는.
아, 진짜! 체력 채우고 있는데 때리는 거. 아.
일단 우리 다 같이 단검 들고 할래?
단검?
그래!
아, 나 단검 잘 못 쓰긴 하는데 해볼게.
재밌겠다. 재밌겠다, 당근.
자, 여러분 차이점 보는
여러분, 단검만, 4명 다 단검만 쓰고 해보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특별하게 전기톱을 드는
이 단검 말고 이 단검이요. 그 칼질할 수 있는 단검. 옛날에 민호한테 칼질을 배웠는데.
차이전 가능이라고 하시네요. 저희 멤버가. 차이전 어림도 없고요, 그냥. 충전이네요.
와, 망했는데?
아!
그냥 충전할 걸.
나 칼질 너무 못하는데?
그냥 충전합시다.
아니.
아니야. 저희는 재미를 추구, 재미.
아, 맞지?
저 이거
우리는 유튜버야. 아니, 근데 현준이랑 땡땡이는 유튜버가 아니긴 한데.
아니, 그럼 저 멤버니까 일단, 아, 이거 재미를 챙기려고 했는데 재미있게 죽었네요.
멤버 아닌데.
<laughs> 재미있게 죽었어.
재미를 챙기려 했다 재미있게 죽어버렸네요.
현준아, 너 아직 멤버 아닌데?
아, 그러니까 그래서 근데 이제 재미를 챙겨야 되잖아.
아, 진짜 죽었어. 한 명 칼질로 죽이고 죽었다.
재미를 찾아. 재미를 찾아서.
재미를 찾아서.
재미를 찾아.
멤버가 좀 에바인데.
아, 잠깐만. 아, 매치 포인트야. 어? 아, 뭐야.
끝났는데?
매포가 아니었어. 진 거였구나. 아, 오늘은 뭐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 잠깐만. 일단은 엔딩 치자.
그러니까.
승빠! 아, 진짜 한 판도 못 이기고 그냥.